네.
김연아 같아요.
트리플 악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석성산 이후로 오늘 예림이랑 다른 산에 도전해보기로 한 날이었는데 날씨가 눈이 내리면서 갑자기 급 추워져서 조금 계획을 변경해서 실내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해서 오늘 찾아온 곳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세휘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예쁜 예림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세휘와 함께 아이스링크장에 왔습니다. 못생긴 세휘는 지금 늦어가지고 숨어있는 중인데요.
모짜렐라 치즈카츠 하고요.
네.
김치 카츠동하고 혹시 이거 선택할 수 있나요?
네. 네.
이거 선택 뭐 할까?
너.
미니 카츠동.
미니카츠로 드릴까요? 티켓 보여주시겠어요?
티켓 보여주세요. 뭐 하고 왔어?
나 뒷땅. 오늘 옷이 왜 그래?
어?
뭐야? 작업복이야?
스케이트 복장이야.
이런 옷을 어디서 구했어? 와.
예쁘니까 괜히 20이야. 내게 갈아줄게. 이런 친구 봤나요, 여러분?
우리는 깨가 떨어져요.
예림이 깨를 제 거로 다 보았죠. 고사는.
네 방구.
나 진짜 얼마 전부터 돈까스 먹고 싶었거든.
나도.
응. 그래서 집 앞에 가나 돈까스 혼자 사 먹을까 하다가 너무 철약 맞아 보일까 봐 안 갔거든? 사보텐으로 와. 응, 응. 전 샐러드만 먹어요, 평소에.
뻥치지 마.
배불러.
나 <laughs> 이거 먹고 배불러?
조금만 먹어도.
위가 차?
그러면 우리 이따 돈까스 나오면 다 우리 거?
그래.
알겠습니다.
아,
카츠동
제 앞에
네,
드릴게요.
놔주세요.
여기 둘로 주시면 돼요.
제 앞에 놔주세요, 이거.
야, 너는 안 먹잖아.
아니, 이쪽으로 주시면 돼.
아니야. 아, 나 보기만 할 거야.
너 배부르다며.
아스라. 같이.
아, 우악스러워.
진짜 왜 뺏어가, 내 거. 오!
야, 먹어봐.
야, 진짜 두 개만 시켰어? 세위가 있는데?
야, 나 먹어봐.
나 진지하게 궁금해서.
오, 친구를 위해.
야, 오, 치즈가 춤을 춘다.
나 세희가 장갑 사준다.
야, 장갑 골라. 내가 flex 한다.
우와.
가진 건 돈뿐. 뻥이고 이게 <laughs> 전재산이에요.
<laughs>
핑크?
네. 야, 너 무슨 색 할 거야?
예림이는?
나는 하늘색.
응. 예림이는 그래, 이게 어울린다. 네 옷이랑.
그래.
그래. 두 개.
리로리.
세이가 사준 장갑.
세미는 있어?
응응, 난 갖고 왔대.
아, 진짜?
자기 혼자.
괜찮아? 이상해. 여러분, 빨리 오세요.
저는 이걸로 세위의 노예가 되었답니다.
모든 건 돈으로 사겠어. 딱 맞춰, 발. 야, 발 맞추라고.
맞아.
똑바로 맞춰야지. 따라와, 시크릿.
이거 하나 지금 7만 원씩 7만 원. 네. 세 분 다 사이즈 말씀해 주세요.
35?
35?
40이요.
네. 40, 45 공용 사이즈예요, 저희가. 그래서 일단 이걸로 똑같은 거 다 드려볼게요.
아, 네.
장갑 착용은 필수고요.
네.
안쪽에
예림아, 양말을 신고 신어야지.
나 양말 안 신어도 돼.
너 발 아파.
나 발 안 아파. 괜찮아. 헐렁헐렁하게 하면 돼.
응, 응.
그렇게 어떻게 하는 거야?
화내지 말고 하세요.
야, 어떻게 화를 안 내냐? 안 되는데. 신발 묶어주잖아.
와, 지금 예림이 같이 신발 묶어주고 있어요. 정말 sweet하죠?
예림이 진짜 이런 건 잘해.
그런데 손짓은 너무 오악스러워요. 발목 피 안 통해.
진짜?
됐어.
멍치지 마.
아니요. 다정해. 이름 다정이로 바꿔.
했어?
응.
야, 빨리 신어. 진짜 너무 안 신었어.
나 혼자 못 신어.
아, 진짜 손 많이 가는 스타일이야.
야, 빨리 와. 이거 가다 뇌진탕 걸리겠다.
야, 이거 어떻게 세아가 캐리어 들고 가?
뭐야, 이거?
계단.
캐리어 줘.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히어로, 영웅이에요.
정말 멋지세요. 저 도와주신 것도 돈 내야 되나요?
아, 아.
나 이미 잡고 내려.
야, 엄살 피지 말고 빨리빨리 팍팍 내려가.
야, 나 그러다 넘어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빨리 가.
알았어.
아,
깜빡 마. 깜빡.
아, 왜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
똥강아지 몰라? 똥강아지?
첫 발을 내디딘 우리 세위.
야, 너부터 타봐.
어때, 느낌이?
어? 불안정해. 제가 의외로 좀 잘 타는 것 같아요.
그니까 소질이 있으시네요.
야, 누가 보면 <laughs> 제일 잘 타게 <laughs> 장비 갖추고 오셨어요.
손을 떼고 일단 가운데로 나와봐.
맞아, 너무 여기 의지하지 말고.
일로 와.
살살해, 너무 아파.
<laughs>
자, 밀어드릴까요?
아, 밀어, 밀어, 밀어.
안 찍어야지. 왜? 야, 이렇게 타면 되잖아.
야, 너 진짜 못한다. 왜 이렇게 못타?
우와, 세희 진짜 못하네?
쟤 운동신경이 없어. <laughs>
알고 보니까 세희가 운동신경이 없는 애였어요.
쟤 진짜 못한다. <laughs> 그렇게 잡고 가지 마. 그러면 실력이 안 늘어. 봐봐. 이 한 발을 이렇게 밀어. 앞으로. 쭉 밀어. 쭉쭉. 길게, 길게. 그렇게. 더 길게, 길게 쭉쭉 뻗으면서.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세야.
보세요.
<laughs>
보세요. 손은?
손은 그냥 자연스럽게 놔두고 약간 사선으로 옆으로 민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서 앞으로 나아가. 좀 나아졌어. 속도를 붙여봐, 이제.
무서워. 야, 무게중심이 앞이야?
저렇게 못할까?
나도 모르겠어. 실망이야. 그리고 지금 정빙 시간이라 아무도 없고 쟤만 있는 거 알지? 지금 되게 민폐야. 아니, 조금 알겠어. 거짓말.
레슨비로 아이스크림 사와.
친구끼리 다 같이 놀 때는 서로 배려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있어도 알지?
좀 참고 참다가 나중에 좀 말해서 조율하고 합의하고 합의하에.
다른 친구 하고 싶은 것도 합의해줘야.
맞아.
너 하고 싶은 거 다 아이스크림 사오라고 친구들한테.
화장실 간다는데 왜 롯데리아에서 아이스크림 사오라고 해.
돈도 다 내라고 하고.
어이, 미친놈이야 진짜. 친구들 맨날
뭐 사와라, 뭐 구해와라.
저거 해라 이거 해라 똑바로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너 빨리 해.
우리가 하냐 하냐. 빨리 일어나라 빨리. 누가 외동딸 아니랄까봐.
어휴,
남을 배려하고 남의 입장 바꿔 생각해야지.
사돈 낱말하네. 남의 입장이 뭔지는 알고 하는 말이야. <laughs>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맛있겠다.
우리 둘이 먹자.
아,
우리 둘이만 초콜릿 먹자. 아, 맛있다.
아, 뜨거, 맛있겠다.
우리 둘이 먹은 거 맛있다.
나 어차피 안 먹을 거야.
누구지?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야, 모르는 인사하는 거 아니야. 우리 다 이거 같은
아니, 쳐다보고 있길래.
쳐다보지 마, 야. 한 대 맞아. 야, 봐봐. 얼굴 봐봐. 맞게 생겼다, 야, 우리. 하나 때리게 생겼어, 우리. 아, 맛있다.
트리플 악셀 보여드릴게요.
아까 배운 대로 있지? 우리 지상훈련 한 대로.
밀고 길게 밀어주세요.
길게 길게 밀어. 길게. 오, 오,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많이 늘었어, 세야. 오.
드디어. 하지?
야, 이제 좀 탄다.
아, 같이 가.
가운데로 들어와. 오, 잘 간다.
애기야.
오, 이제 속도 좀 나는데. 야, 이거 잡아. 이거 잡아. <laughs>
내가 양보 안 해.
오, 점점 잘 타고 있어.
김연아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 저는 아기 때 아빠 엄마가 스케이트장에 안 데리고 왔나 봐요. 어떻게 탈 줄 몰라서 지금 여기 의지해서 가고 있답니다.
발목이 왜 자꾸 꺾이냐? 발목이 자꾸 꺾여.
어떡해?
발목이 이렇게 돼 있어, 아예.
아,
겁먹어서 그러나? 그냥 힘을 안 준 거 아니야?
어. 힘을 줘야지, 발목에.
아, 근데 발목에 힘 주면 더 앞으로 나가니까 너가 힘 안 주는 거일 수도 있겠다. 모르겠네.
모자 때문에 너무 잘 보여.
아이고야.
<laughs> 도난당한 애 같지 않아?
축하합니다. 근데 나도 오늘 너무 기분 좋아. 누구세요?
자, 우리 누가 빨리 한 바퀴 도는지 시합해보자.
빵이네.
<laughs>
내가 먼저 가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제가 제일 잘 탄답니다. 이렇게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아, 조세휘 뭐야? 아직도 저러고 있어?
잠깐 휴식 시간이었어요.
지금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었어요?
세 바퀴 돌았는데 너무 빨리 돌아서 못 찍었어.
<laughs> 안녕! <laughs> 아직 한참 남았어.
1등. 아,
저기 보이지? 저 끝에 붙어오는 애.
네. 아, 빨리 오라고.
<laughs>
내기 뭐였죠?
롯데월드 자유이용권 쏘기!
너 왜?
너!
너 꼴찌잖아.
네가 꼴찌잖아.
아니야, 나 세 바퀴 돌고 마지막 느림통 거야. 다시 해.
우와. 야, 너네도 저런 점프 좀 해봐. 예림이도 해봐. 뭐야?
왜?
야, 빨리 가면 못 찍어.
아, 조세휘 때문에 그래. 네가 돌라 그래가지고. 나 슬퍼. 카메라 때문에 네가 뒤에 있으니까 그렇지.
이제 스키 탈래.
<laughs> 한 줄 평 어땠어?
앞으로 스키 탈 것 같고요.
<laughs> 그래.
스키장 갈게요. 벤티 큐!
조용히 나조차도 모르게 모른 척 산다는 건 와우, 살아도 죽은 겁니다.
여러분, 예림이가 웬일인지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 봐요. 코나 커피를 갈았다면서 저한테 선물로 줬는데 너무 마음이 이쁘지 않나요? 진작에 좀 이럴 것이지. 맨날 저한테 뭐라고만 하고 사달라는 얘기만 하더니 드디어 철이 들었나 봅니다.
야, 무슨 소리야. 진짜 어이없어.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요? Thank you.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되기 원합니다.